솔지핑의 사탕 가게에 사탕 사러 오세요. 어떤 손님이 와서 어떤 일이 생길까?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줘. 토이유비나.
내가 드디어 사탕 가게를 오픈했어, 솔직. 어서 장사 준비를 해볼까, 솔직. 사탕을 하나씩 정리해볼까, 솔직. 이건 저기에 꽂아봐야겠다. 너무 예쁘게 생겼지? 이제 장사 준비 완료! 솔지핑의 사탕 가게에 오세요, 솔직. 너무 맛있어요.
응, 나도 사탕 가게 있다고. 삐지핑의 사탕 가게 오세요. 사탕뿐만 아니라 빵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다고. 삐짐. 안 오면 삐짐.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나나. 어, 저 하트 사탕도 사고 싶고 토끼 사탕도 사고 싶고 곰 사탕도 사고 싶고 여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솔지핑? 거기는 평범해. 여기는 짜릿하고 매콤한 사탕이 있다고. 여기로 와. 안 그럼 삐질 거야. 어? 진짜? 삐지핑도 사탕을 팔고 있네. 근데 솔지핑 사탕 가게가 더 예쁘고 맛있어 보여, 나나. 얼마나 예쁘길래. 응, 너한테 안 팔아. 여기는 옆집 가게보다 이백 원이나 더 싸게 해드릴게요. 여기로 오세요, 삐짐. 우와, 여기가 더 싸게 판다고? 우와, 아이스크림도 있어. 그래, 나도 아이스크림 장사 했었는데. 어떤 맛 사탕이 있어요, 그래? 여기는 매콤한 청양고추 맛, 짜릿한 와사비 맛, 그리고 코가 뻥 뚫리는 후추 맛 사탕이 있다고, 삐짐. 지금 세일하니까 어서 사라고, 삐짐. 어, 후추 맛, 와사비 맛, 고추 맛 너무 맛이 없을 것 같아, 그래. 그거 먹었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 저기 구경하고 올게요. 뭐야 뭐야, 내가 짜릿하고 매콤하고 맛있는 맛을 준비했는데. 넌 안 팔아, 삐짐. 하트 모양 막대 사탕이랑 옆에 있는 사탕 모양 막대 사탕 살래요. 이건 꾸레핑이야, 나눠 먹어야지. 나나. 하나만 내 거 먼저 먹고 가야지. 음, 맛있어, 나나.
음, 음, 솜사탕 맛이야. 너무 맛있어. 하트 막대 사탕까지 구매할게요. 계산해주세요, 나나.
하나에 천오백 원, 두 개 삼천 원입니다. 나나핑 이렇게 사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와, 솔직.
이거 진짜 맛있어. 대박 날 것 같아. 솔찌핑 다음에 또 올게, 나나. 삐진핑 가게엔 맛없는 것만 팔아. 그래. 여긴 너무 예쁘잖아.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지만 저기 알록달록한 사탕을 사고 싶어. 그래. 솔찌핑, 나 오렌지랑 블루베리 맛 하나씩 줄래?
하나에 오백 원씩 두 개 천 원. 천 원 주세요, 솔직.
우와, 맛있겠다. 이거 나나핑이랑 나눠 먹어야지. 그래? 꾸레핑, 너도 사탕 사왔어? 나도 사왔는데.
솔찌핑 사탕 가게 너무 맛있더라.
응, 진짜 달콤할 것 같아. 그래. 잠시만 막대 사탕도 갖고 있을래? 나 저기서 두고 온 게 있어서 갖고 올게, 나나. 하트 막대 사탕은 어떤 맛일까? 딸기 맛? 아, 너무 궁금해. 나나핑 거니까 안 먹고 기다려야지. 어서 왔으면 좋겠어. 다 줘, 다 내 거야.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그래? 분명 있었는데. 꾸레핑 많이 기다렸지? 이제 가자. 어? 근데 사탕 어디 갔어, 나나? 응, 다 달라면서 갑자기 사라졌어, 꾸레. 꾸레핑, 너 내 것까지 먹었구나. 거짓말까지 하고 너무한걸, 나나?
Nope.
난 너랑 먹으려고 했는데. 응, 너무해. 내가 먹은 거 아니야, 나나핑. 나는 들고 있었는데 어떤 티니핑이 마법을 쓴 것 같아. 정말이야. 날 믿어줘, 꾸레. 다 줘. 다 나한테 달라고 다 줘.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솔찌핑의 사탕이지. 음, 먹어보고 싶어. 음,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한번 먹어봐야지. 음, 이거 진짜 달콤한데? 어, 입에서 살살 녹는다. 얌얌핑, 여기는 너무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퐁당. 그치? 여기는 먹을 게 엄청 많다고, 얌얌. 내가 맛있는 사탕을 사줄게, 얌얌. 음, 어디 가서 사탕을 사 먹지? 여기서 사 먹을까? 저기서 사 먹을까? 아님 다 먹어버릴까, 얌얌? 저번에 아기 상어가 초콜릿이랑 사탕 많이 먹어서 이가 썩었는데 이거 먹고 양치 잘해야겠다, 퐁당. 당연하지. 어서 사탕 가게를 구경하자고, 얌얌. 어머, 저기 예쁘다. 저기로 가보자, 퐁당.
어서 오세요, 솔직. 맛있는 사탕 고르세요. 막대 사탕은 하나에 천오백 원, 그냥 사탕은 하나에 오백 원. 상자 속에 있는 마시멜로, 레인보우 초콜릿, 그리고 젤리는 각각 이천 원씩입니다, 솔직.
어, 생각보다 비싸네. 아까 너무 많이 사 먹었나 봐. 퐁당핑한테 사줘야 되는데 나에겐 이천 원밖에 없어, 얌얌.
얌얌핑, 저 토끼 모양 사탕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나 저거 먹고 싶어, 퐁당. 퐁당핑한테 저 막대 사탕을 사주면 난 막대 사탕 못 사 먹잖아. 힝. 여기는 하나에 오백 원씩, 두 개에 천 원, 다섯 개에 이천 원 드립니다.
이천 원 드립니다.
다섯 개 이천 원.
다섯 개 이천 원.
일로 오세요. 안 그럼 삐질 거예요, 삐짐. 다섯 개 이천 원.
다섯 개 이천 원.
삐짐핑 가게에는 다섯 개에 이천 원이라고? 그럼 난 이천 원 있으니까 다섯 개나 살 수 있다고. 저기 가는 게 낫겠는데? 저기 가게도 가보자. 음, 알았어, 퐁당. 아, 예, 저기도 구경하고 올게. 여기도 맛있게 생겼는데 한번 골라봐. 사탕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퐁당. 난 토끼 막대 사탕이 먹고 싶어. 이, 아까 너무 많이 썼나봐. 얌얌. 퐁당핑만 사줘야겠어. 난 다음에 사 먹지 뭐. 어서 고르라고. 내가 짜릿하고 매콤하고 신선한 맛을 준비했는데 왜 안 사냐고. 삐짐. 내가 솔찌핑 가게의 사탕보다 못하는 게 뭐야. 더 맛있을 텐데. 저기는 토끼랑 곰이랑 예쁜 게 엄청 많던데. 저런 데에 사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야 될 텐데, 퐁당. 살 거야 말 거야. 안 살 거면 가라고. 미짐. 퐁당핑, 너가 사고 싶다는 거 내가 사줄게. 거기로 가자. 냠냠. 진짜? 나 토끼 사탕 사줄 거야? 어서 가자고, 퐁당. 왜 내 가게에선 안 사는 거야? 왕삐짐. 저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응. 우리 다시 왔어. 여기서 사 먹으려고 왔어, 퐁당. 토끼 사탕 하나 줄래, 솔찌핑? 냠냠. 알았어, 토끼 사탕 하나. 어? 어디 갔지? 솔지? 분명 여기 있었는데. 핑, 어디 갔어, 내 토끼 사탕, 퐁당. 없어졌네, 냠냠. 다 줘. <laughs> 이건 토끼 사탕잖아. 너무 귀엽다. 이것도 내 거. 내 거, 내 거, 다 내 거. 낼름, 낼름, 낼름. 아하, 이것도 달콤하다. 솔찌핑 가게에 있는 예쁜 사탕들 다 내 거야, 다 줘. 다, 다 줘. 다 내 거라고. 음, 토끼 사탕은 더 없구나. 그럼 저기 뒤에 있는 곰사탕으로 먹을래, 퐁당. 그럼 곰사탕으로 살게. 냠냠. 어디로 갔지? 얌얌핑이 몰래 먹었나, 솔직? 여기에 있는 곰사탕을 꺼내서 다 줘. 어? 어디 갔지? 분명 여기 앞에 있었는데, 솔직. 어디 간 거지, 솔직? 솔직히 팔기 싫어서 다 먹은 거야, 퐁당? 왜 안 팔아? 들어간 거지? 내가 안 먹었어, 솔직. 눈앞에서 사라졌다고, 솔직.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다 줘. 다 줘, 핑이. 고르러 왔다고. 진짜 예쁜 거 내가 다 골라서 가야지. 다 줘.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laughs> 기분이 좋은데 다줘? 다 내 거지롱 다줘. 저기 있는 앞에 있는 사탕까지 가져가자고 다줘.
저 티니핑은 저걸 다 살려고 하는 건가? 아니 훔쳐가는 건가 퐁당? 어? 뭐 하는 거야 솔직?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다줘? 이 바구니 속에 있는 거 다 원래 내 거야. 내 거.
어? 저기 있는 사탕들 다 내가 팔고 있는 거야 솔직. 어? 너가 그 다조핑? 그 마법을 썼던 그 티니핑 맞지?
이거 너 거 아니야 다조. 나 옆에 있는 사탕 가게에서 사온 거야 다조. 너 거란 증거가 어딨어 다조? 뭐? 우리 가게에서 샀다고? 내가 훔치는 거 다 봤는데 삐짐. 내가 도와줘야겠어 삐짐.
아니야. 우리 가게에서 사지도 않았는데. 저 가게가 장사가 안 되면 우리 가게에 다 올 텐데.
응, 그래도 모른 척할 수 없지. 내가 도와줘야겠어 삐짐. 어이, 주황색 머리 티니핑, 다조핑. 내가 너 다 훔치는 거 다 봤어 삐짐. 우리 가게에서 사지도 않고 왜 샀다고 거짓말을 하는 거지 삐짐? 어? 그 사탕도 맛있어 보인다. 다 줘, 나 다 줘. 도둑질과 거짓말은 나쁜 거라고. 한번 맞아봐라. 우와, 너무 아파. 힝, 나 혼난 거 같아 다조. 아, 아파. 잘못했어.
그럼 그렇게 훔치지 말고 계산을 하면 돼 솔직. 앞에 온 퐁당핑과 얌얌핑이 먼저 살 걸 고르고 너 걸 고르면 된다고 솔직.
도둑질 한 번만 더 했다간 한 대 더 때려줄 거야 삐짐. 미안해, 안 그럴게 다줘. 알아? 다시 돌아왔잖아 그래.
어, 그러게. 꾸레핑 말대로 진짜 누군가의 마법이었나봐.
꾸레핑, 의심해서 미안해 나나. 우리 사탕 나눠 먹자. 그래.
나 이거 너 주려고 산 거였어.
이거 먹어 나나. 왠지 사탕이 반짝거리는 거 보니 누가 침 발랐나 봐. 안 먹고 싶어 그래.
다조핑이 다음부터 안 훔치기로 했으니 내가 사탕 하나를 줄게.
이거 하나 먹어봐 삐짐. 왠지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다조.
안 먹으면 맞을 것 같으니까. 응응.
아, 너무 매워 다조. 살려줘. 그거 매운맛의 사탕인데. 아, 진짜 내 사탕 맛없다고? 매운맛 한번 맛봐볼래?
오, 너무 무서워.
물, 물, 물 주세요, 물.
솔직.
아, 나 갈래. 다조. 야, 다조핑. 정리하고 가야지 어디가.
도와줘서 너, 너무 고마워 솔직. 삐짐핑 덕분에 잃어버렸던 사탕도 다 찾았어. 고마워. 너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데 이거 받아줄래?
응, 그래. 한번 먹어보지 뭐, 삐짐. 뭐야, 이 달콤하고 구름 위에 올라가 있는 솜사탕 맛. 으, 너무 맛있어.
사랑에 빠져버렸나봐. 삐짐?
하하하. 나에게 사랑이 빠졌다고? 무서운데 솔직. 친구들아, 꼭 사탕 먹고는 양치 더욱더 열심히 하는 거 알지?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고 솔직.
더 많은 영상이 준비됐으니 더 많이 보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